제가 다시 찍네요. 제가 이걸 가지고 왔잖아요. 이걸 그래서 이거랑 여기 샤프도 있어요. 샤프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잠깐만요. 안녕, 최고 딱지의 윤솔이에요. 오늘은 제가 그냥 말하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안녕, 제가 다시 돌아왔어요. 그냥 놀기니까 그냥 놀아도 되겠죠? 짠, 이것도 이벤트 해드릴 겁니다. 이렇게 이것도 이벤트 해드릴게요. 이거 어떤 거 갖고 싶은지 얘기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드릴게요. 우리 이상유치원 친구, 동생들도 드릴게요.
학습지는 다 했어요?
학습지 할게요.
네. 하면서 노세요.
학습지. 네. 하면서 놀게요.
네.
가주실래요?
엄마 가라고요?
공부해야 되니까.
아, 그래요? 알겠어요. 집이 엉망이지요?
그러면 공부하러 고고! 제가 다시 돌아왔어요. 빨리 가달라고요!
오빠 방 가라. 개판 5분 전이네.
개판 5분 전? 개판 5분 전? 개판 5분 전이 뭐지? 이거 왜 망가졌지? 아! 엄마 이거 왜 안 돼? 부셔졌는데?
부셨으니까 안 되지. 어떻게 껐냐? 대박이야.
이제 여기 오빠 방이야.
안 돼. 저 웃겨.
여기 있어.
당신이야.
자, 여기 이게 있어요. 그래서 제 공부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아, 제가 춤추는 거 보여드릴까요? 아닌가요? 춤추.
엄마! 나랑 같이 하자. 싱크비.
엄마 이거 치워야 되는데.
그럼 다 하고 와요.
하고 가야 돼요?
응, 같이 해요.
하고 있어요.
조금만 하고 있을게요.
많이 하고 있어요.
싫어! 개판으로 해놓을 거야. 아, 진짜. 아이, 진짜 하기 싫어. 이따가 엄마랑 하는 거 보여줄게요. 그러면 이따가 봐요. 안녕. 기다리기가 힘들죠?
하고 있어.
아, 엄마랑 같이 할래.
응.
했어.
떠오르는 낱말 이어나가기. 동물 친구들이 앞에 낱말을 보고 떠오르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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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했잖아. 이거 했잖아!
예, 이거 하시면 되겠네요. 드가가 그림.
드가가 그린 무대 위에 두 무용수라는 그림이에요.
무용. 이 그림을 보고 느낀 점을 써보래.
춤을 추는 모습이 참 아름답네.
아니, 얘는 그렇게 생각한 거야.
아, 싫어.
그러니까 윤솔이 생각을 쓰는 거지.
싫어.
엄마 써줄 테니까 그럼 얘기만 해.
예뻐요.
예뻐요?
<laughs>
뭐가 예뻐?
의상.
의상이
예뻐요.
예뻐요. 또 다른 생각은 안 들어?
발레를 잘해요.
발레를
잘해요.
참 잘해요.
참 잘해요. 참 잘했어요.
너무 잘해요. 발레를 겨울 풍경이에요. 겨울 풍경.
겨울 풍경?
엄마 써줄게. 느낀 점은 이게
얼음판 위에서 놀고 싶어요. 판 위에서
얼음판 위에서
놀고 싶어요.
놀고 다른 거는
그리고 풍경이 예뻐요.
풍경이 예뻐요. 그림을 나타내는 부엌.
부엌.
뭐가 깨끗해?
키읔.
부엌. 깨끗해. 또 들려.
들려?
들려.
기억이 아니라 키읔.
키읔. 들려.
들려.
기억. 을 바라봐요. 새벽녘.
새벽녘. 새벽녘이 뭐야?
새벽?
새벽이.
아침 오기 전에.
아. 새, 벽.
셋자 그 셋자 아닌데.
<laughs> 지우개 가지고 올게요.
안.
맞잖아, 기가 막히.
자, 틀린 문장. 어떤 거 틀렸어?
응.
동그라미.
부엌.
억자가 틀렸지?
응. 부, 어, 에, 아, 부, 어, 에,
똑같이 쓰면 안 되지. 다르게 써야지. 예, 서. 서. 예, 썼잖아. 정신 차려. <laughs>
부엌에, <laughs> 서,
뭐를 해?
유, 리, 를, 해,
응, 를, 해,
유.
요. 또 새벽녘부터 어떻게 써야 돼?
이거 저거.
마침표야. 알았어. 뭐가 틀렸어, 글씨? 세,
세. <laughs> 사치사치하게 눈에
배고프다.
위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아니, 위에, 아래, 니은이 나중에.
아, 위에 이렇게 이렇게
응.
또 써야 되는데.
됐어. 위에, 밑에,
위에 가운데 뜬뜬
그렇지. 터.
터
응.
비 가
비가 내려요.
내려요.
그리거나 사진을 찍을 수도 있어요. 공원에 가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을 찾아 동그라미 하래.
응?
공원에서 할 수 없는 것?
할 수 없는 거. 아닌 거.
참,
잔디밭 위에서 책을 읽을 수 있어. 나무 그늘 아래 앉아 쉴 수 있어. 친구들과 목욕을 할 수 있어.
없어. 이거 아니야.
아니, 이걸 동그라미 치는 거야.
아, 이거. 동그라미.
아닌 글에 동그라미 치래잖아. 이 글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을 찾아 동그라미 하래.
공원에 가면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아요.
할 수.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할 수도 있어요. 친구들과 술래잡기를 할 수 있어요.
24조의 그림은 세라가 그린 그랑도 자트섬의 일요일 오후라는 그림이에요. 그림을
그럼 최고딱지의 윤세희였습니다. 안녕.